자, 이종복입니다. 일공이삼 드디어 포스코 그룹주에 관한 제목으로 영상이 들어가요, 여러분. 지금도 내가 영상 뜨기 전에 정규 방송에서 한 삼십 분 이상, 그죠? 어, 내가 방송한 거 찾은 거 갖고 보여주네 어쩌네 막 이런 거 갖고 지금 떠들다가 지금 영상 뜨고 있는데, 지금도 보세요, 여러분. 굳이 영상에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는데 그런 얘기를 하죠. 여러분 잘 들으세요. 최근에 내 영상 보고 막 이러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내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으려면 내가 말하는 의도, 저 사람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 의도 파악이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 내가 이십오 년간 하고 이토마토에서만 십칠 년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얘기하고 넘어갑시다. 다 팔자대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오늘 한화이글스 때문에 그냥 모든 게 싫은데도 나는 전문가니까 영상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일단 보세요, 여러분. 이종복이가 여러분들한테 기존에 했던 방송들 이렇게 수, 이거 솔직히 다 찾으면 한 천 개도 넘어요. 그죠? 어, 천 개도 넘습니다. 이런 거 이제 일일이 안 보여줘도, 안 보여줘도 상호간의 믿음으로, 그죠? 어, 지난번에도 이종복이가 어떤 얘기했을 때 누가 밑에다 주소만 쳐도, 쳐줘도 영상 같이 극대화된다는 얘기도 열 번도 넘게 했는데 그 영상에 주소 들어간 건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나 뚜껑 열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그죠? 어, 일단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제대로 된 영상 드릴 테니까 포스코 그룹주 설명하는 걸 잘 들으시고 이쪽에서 하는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정말 오래간만인데, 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할 방송은 어, 지수 이야기는 지금도 마찬가지. 지수 이야기도 더 이상 안 해도 되죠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왜? 보세요. 이 모든 행동을 그대로 여과 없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거는 결론은 여러분들이 나한테 와서 정규 방송에 듣거나 미스터 진단의 뭐 설명을 듣거나 그런 걸 하는 게 결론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스타일이고를 좋은 모습만 보이면 안 되는 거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대로 여과 없이 영상이 나가는 겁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보통 편집자한테 중요한 것만 편집해. 그거는 영상을 가지고 먹고 사는 애들, 오직 그 영상만 갖고 먹고 사는 애들은 그렇게 깔끔하게 편집이 되는 게 유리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이 방송을 보고 여러분들이 이토마토로 와서 정규 방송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가 나가는 거야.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전문적인 편집자를 안 구하고 내 아들내미한테 주는 것도 이유가 거기 있어요. 넘어갈게요, 여러분. 아까 뭔 얘기에다가 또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넘어갈게요. 자, 갈게요. 어, 지수 이야기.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지수 이야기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어제 게시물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모르는, 모를 수가 있잖아. 그지? 봐봐. 여기 그대로 적어줬죠, 어제. 그러니까 이 종목은 이렇게 적어줬으니까 지수 이야기는 그냥 대충 말만 하고 넘어가는 그런 식이 되는 거고. 자, 또 있어요, 여러분. 내 유튜브는 회원 가입해라, 할인 이벤트 적극 참여해라, 야간 방송 오셔라 라는 얘기가 매일같이 나가죠. 그래서 어떤 놈들은 맨날 영상에 알맹이는 없고 회원 가입하라는 얘기만 있네, 이런 말을 하는 놈들이 가끔 있어요. 니들은 그냥 회원 가입하지 말고 그냥 깡통 찬마. 이게 내 스타일이요. 얘기했죠? 매일같이 방송 출연을 하면서 매일같이 십오 분간 시장 얘기 다 해줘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은 어, 두, 두 시간짜리의 방송을 또 출연하고 종목 진단 다 해주고 시황 얘기 다 해줘요. 그러니까 이, 이 유튜브는 이미 방송에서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말로 정리해서 넘어가면서 회원가입하고 야간방송 오라는 얘기가 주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어때요? 설명 들으니까 내 방송은 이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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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 거라니까. 내가 만약에 방송 출연을 자주 안 한다. 그러면 이 영상에는 회원가입 야간방송 오라는 얘기보다는 시장 얘기, 종목 얘기가 더 많이 들어가겠지. 이게 나야. 그래서 이 년을 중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 년. 그리고 지수가 빠져야 좋은 사람들과 지수가 올라가야 좋은 사람들로 양분되죠. 자, 지수가 빠져야 좋은 사람들은 보세요. 지수가 연일 신고가를 가고 있어. 그럼 지수가 빠져야 좋은데 지수가 신고가를 가면 방법 없는 거지. 그런데 난리가 나고요. 또 이제 또 지수가 맨날 올라가서 지수가 올라가서 좋은 사람들, 지수가 기존에 빠질 때 고생한 걸 여기서 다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릇이 작아서 또 못 먹죠. 그러니까 평생을 여러분들은 불만족스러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가 돼요? 어느 순간에 그 실타래를 딱 맞춰서 들어가야 돼. 이 되게 중요한 얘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 되게 중요한 얘기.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것도 보세요. 방송이 약간, 약간 내가 예상한 거하고 달리 가는데 내가 보여줄게요. 여러분들한테 이게 내 방송의 스타일이지 하나가 꽂히면 그쪽으로 계속 가는 스타일인겨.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회원가입 타이밍과 승부수 띄운 타이밍 강조 많이 했잖아요. 보세요. 매일같이 수십 개의 인증글이 올라오죠. 여러분 수십 개의 인증글이 올라옵니다. 자, 그런데 한 팔월 달쯤 갈까요? 어, 팔월 달쯤에 가면 보세요 여러분. 내가 팔월 달 팔월 초 중순 때부터는 종목 추천을 많이 안, 안 했다고 했죠. 보세요 여러분. 팔월 십일일 때부터 요 팔월 달은 이 인증글이 올라오는 게 팔월 십일일 날 있고 팔월 십이일 날 글이 몇 개 있고 십오일, 십육일, 십구일, 이십이일까지 한 페이지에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가 한 페이지밖에, 그게 한 페이지잖아. 그죠? 이게 내 클래스를 여기서 증명해 주는 거거든. 그런데 보세요. 이제 팔월 이십이일서부터 해갖고 쭉 가면 팔월 이십구일까지, 팔월 십이일부터 팔월 이십구일까지 두 페이지 정도밖에 인증글이 없습니다. 저 때는 내가 종목 추천을 많이 안 했다고 했잖아. 그지? 자, 근데 지금을 보세요. 지금은 하루에 한 페이지 이상씩 나오죠. 시월 이십이일 하고 이십삼일 사이에 이미 한 페이지가 다 넘어가죠. 죄다 뭐 고맙습니다. 포스코 인터, 이, 포스코 인터 내 조금 이따 얘기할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인증글이 올라오죠. 자, 여기 시월 이십이일이에요. 한 페이지가 부족하죠. 여러분 이해돼요? 팔월 달에 삐리비리 할 때는 십이일에서 이십 며칠까지 며칠이 한 페이지 있었는데 지금은 하루에 한 페이지가 부족할 만큼 엄청나게 인증글 올라오는 거 보이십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보세요. 구월 그 타이밍에 왔으면 어마무시한 수익 여러분들 다 갖고 가는 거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안 늦었어요. 이해돼요? 그리고 요것을 요쪽으로 갈게요. 이렇게 엄청난 게 이 여러분들 보여줬죠? 자, 볼게요 여러분. 직전 영상에 내가 덕산테코피아 나 회원들한테 추천했으니까 추격 매수하지 마시오라고 한 게 직전 영상에 있지 않습니까? 요거 이제 안 틀어줘도 되죠? 이십구 퍼센트야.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주말간에 회원가입을 했으면 덕산테코 이십구 퍼센트 수익 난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 말 나온 김에 여기서 정규방송 하나 안내 영상 들은 갈게요. 여러분 정규방송이 뭔지 한번 듣고 갈게요.
자, 오늘은 전문가 방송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 방송은 주식시장에 필요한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해주는 방송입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란 중요 시황 및 종목 추천, 그리고 기법 공부 등을 말합니다. 보통 여섯 개에서 일곱 개의 핵심 종목을 중장기 투자할 수 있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주고 단타 종목도 추천을 해주며 매도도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립니다. 또한 한 시간 간격으로 녹화까지 제공해드립니다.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중요 시황 및 종목 추천 등은 문자로 보내드리며 당일 방송한 내용을 오후 일곱 시쯤에 투자클럽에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방송 시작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이토마토 홈페이지에서 합니다. 이토마토 홈페이지에서 회원 방송 중이라는 곳을 누르고 방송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이토마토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공이 이일이팔 삼삼오오입니다. 홈페이지가 불편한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 상단에 회원 방송이라는 곳을 누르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게 정규 방송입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엄청난 수익 나오죠? 에, 그리고 이거를 문자 메시지에 이렇게 문자 메시지 날려준 거 여기 보면은 시월 십칠일까지만 업데이트 됐는데 엘지화학 삼십만 원 초반에 했을 때 삼십구만 원까지 가져가라고 하고, 덕산테코피아 매수 추천한 거, 삼성 에스디아이도 가져가라고 하고, 대주전자 뭐 추천했고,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하나기술 보세요. 팔지 말 것이라고 했죠. 이 하나기술서부터 저 종목들이 여기서 또 이쪽으로 갈게요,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들 정신 없겠다. 자, 이 쇼츠 영상 여러분들 이 쇼츠 영상 이종복이가 되게 중시 여기지 않습니까? 최근에 올라간 쇼츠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 한참 전에, 그러니까 한 한 달 정도 전에도 이 쇼츠를 보면 그 주식이 그 주식이지 않습니까? 이차전지 여기 나오잖아. 하나기술. 여기 보이죠? 하나기술 있죠? 삼성 에스디아이 있죠? 피엔티 있죠? 하반기는 무조건 이걸 하세요라고 하면서 이게 가장 핵심적인 거잖아요. 한번 들어볼까요? 영상 줄 때 중간중간에 이런 인사이트를 드리지 않습니까? 결론은 어제 신의 한 수에도 얘기했듯이 하반기는 반도체 이차전지 제약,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이제 시작되는 어떤 요런 타이밍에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게 평균적으로 실적 호전주에 비해서 기대 수익은 세 배에서 다섯 배가 더 강하게 날 거예요, 여러분. 요거 인사이트 드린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여러분들한테 지금까지 얘기했듯이 이차 전지는 이제 급등할 거예요. 대신 한 차례 눌려야 되는데 그 눌리는 타이밍이 어디고 눌리게 되면 얼마까지 눌리고 이런 거를 스스로 파악할 수 있으면 그거를 좀 집중하라는 인사이트를 지금 드린 거죠. 그 다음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은 오란 얘기인데 이 야간 강연 방송이라도 와서 그걸 듣고, 자, 이 영상의 핵심을 내가 설명할게요. 내가 주는 쇼츠의 핵심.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어떤 영상을 주고 방송을 하면 그걸 듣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야만 가치가 극대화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 설명 때문에 쇼츠가 올라간다고 했죠. 올라간 걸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 설명. 여기도 보면 지수위치 고려하여 저점 매수를 한다면 좋은 결과 가능하다. 팔월 이십칠일 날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해돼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내가 강조하는 게 그냥 단순히 그냥 지나간 거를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엘지화학도 보시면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종복 쇼츠는 다른 애들하고 다른 게, 보세요.
네, 이건 그냥 주문 실수로 제가 착각.
이종복 쇼츠는 다른 애들하고 다른 게 이 설명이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한테 올라간 걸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 설명에 향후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까지가 여기에 설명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들한테 내가 강조하는 거지 않습니까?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엄청난 수익이 이렇게 되는 거고, 온 김에 야간 강연 방송으로 갈게요. 여러분들 야간 강연 방송 이거 진짜 자주 보죠? 자, 요게 구월 달부터의 수익률 보여주는데 요게 볼 때마다 수익률이 아마 변할 겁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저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더 중요해요. 보세요, 여러분. 내가 시월 달에 한 거 직전 야간 방송도 삼성 에스디아이부터 포스코 엠텍까지 이차전지 기본 수익률 보시는 거고, 여기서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요렇게 필에너지, 이스트소프트 같은 게 이쪽도 추천을 했는데 적게 올라간 것도 보여는 주죠. 그럼 눈치가 있으면 요런 걸 보면서 본인들이 타이밍을 잡든, 타이밍을 못 잡을 시는 배워야산다 공부하면서 타이밍 잡는 걸 공부하든, 아니면 또 야간 방송에 오든 이렇게 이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종복 방송을 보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려면 그게 이렇게 돌아가요. 여기서 돌아가는 김에 하나만 또 얘기해 줘 볼게요, 여러분. 여기 뭐 그냥 포스코 그룹 주소부터 이 포스코 그룹주가 오늘 메인인데 이거는 좀 이따 설명하고, 자 볼게요, 여러분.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지금 구월 달이라고 하고 시월 달이라고 하고 십일월 달이라고 하고 십이월 달이라고 얘기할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구월 달에는 또 어떤 종목들이 움직임이 좋고 주도주가 어디고 하면서 막 하면은 이 당시에 주도주나 이런 것들을 거품 물고 추천하면서 향후에 올라갈 이차전지나 로봇이나 얘네들도 분석을 해주겠죠. 그러면서 시월 달로 갔을 때 만약에 또 전력주가 움직임이 좋다면 전력주가 전체적으로 포트로 구성이 되면서 또 구월 달에 온 사람들이 못 산 주식이 여기서 새롭게 들어가. 자, 여기서 구월 달에 이차전지 대형주를 추천했다 치자. 자, 지금은 대형주는 신규로 추천이 못 들어가요. 아까처럼 덕산테코서부터 이렇게 중형주가 또 추천이 들어가요. 이제 십일월 달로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추천한 게 날아가면서 대형주가 약간 눌리게 되면 십일월 달쯤에 가면은 이차전지 대형주를 또 거품 물고 또 포트폴리오에 담아주겠죠. 그러니까 또 십이월 달로 가요. 그러면 시월 달에 추천했던 주식들이 날아가면 이거 팔으라고 하면서 십일월 달에 추천한 대형주가 올라가면 십이월 달에 오는 사람들은 또 대형주를 추천을 못하고 뭐 조선을 추천하든 전력을 추천하든 원전을 추천하든 에이아이를 추천하든 이렇게 돈단 말이야. 계속 이 종목은 이렇게 이게 돌고 도는 거예요. 그 구간 구간별로 잘 가는 주, 주식이 핵심 포트폴리오가 되면서 기존부터 좋게 얘기했던 주식들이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고 걔네들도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라고 알려줘요. 이러면서 이제 포스코로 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제 포스코가 중요하게 된 겁니다. 오늘 영상에 좀 요까지 상황 이해했죠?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최근에 이차전지들이 날아갈 때, 자 볼게요. 에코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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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비엠서부터 이거 날아갈 때, 날아갈 때, 자, 포스코홀딩스 그만큼을 못 따라갔죠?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바닥을 박박 끼고 있었잖아요. 바닥 박박 끼고 있었죠? 자, 포스코 디엑스도 야금야금은 올라갔으나 그걸 못 따라갔죠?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 옆으로 기고 있었죠. 먼저 올라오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어때요? 기존에 강력하게 올라왔던 주식들이 좀 주춤거리니까 포스코 그룹주가 돌죠. 그러니까 기존에 들어와서 엘지에너지를 사든 삼성 에스디아이를 사든 포스코 퓨처를 사, 샀든 포스코 인터를 샀든 포스코 홀딩스를 샀든 샀는데 잘 간 주식들은 잘 갈 때 포스코 그룹주가 못 갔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내 방송을 계속해서 듣고 있으면 포스코 그룹주도 좋으니까 갖고 가세요라는 얘기를 계속 들었겠죠. 그래서 보유를 하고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처럼 순환매가 나와서 수익이 극대화가 된다는 얘기요. 요까지 이해됐어요? 기다리는 자체가 사치입니다. 포스코 그룹주를 내가 얼만큼 강조했는지 모르는 사람들은 없을 테니까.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얘기해 줄게요. 왜 포스코 그룹주가 늦느냐? 철강 관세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기존의 아이알에이 기억나죠?
이차 전지가 다 좋은데 목표가 하향에 시달렸고 공매도에 시달렸고 마지막 남은 악재가 아이알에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엘지에너지나 이런 종목들이 그 아이알에이 때문에 마지막에 오월 달까지 박살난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 이렇게 박살날 때가 이차전지 들고 있는 사람들이 원망이 가장 강했었어요. 그리고 어제도 내가 게시판에 글을 썼지만은 같은 밥을 먹는 놈이 지금은 이토마토에 없지만은 이차전지 추천하는 이종복하고 김복만을 쓰레기라고 막 욕하고 하는 것들을 버젓이 댓글에 그걸 놓고 잘 보이게. 그래서 내가 뚜껑이 돌아갔고 상도덕이 없는 놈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이유가 거기 있었던 건데, 그들은, 걔네들은 이차전지의 양아치들은 여기서 엄청나게 우리를 약 올렸고 사람을 완전 쓰레기 취급했어. 근데 반대로 여기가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얘기한 거 분명히 알죠. 요거는 보여주고 가야 되겠다. 보세요, 여러분. 어, 아이알에이, 이차전지, 내 회원들 이렇게 수, 수백 명이 이차전지로 인생 역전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 보여주는 사람이야. 여기 보다 보면은 어, 이차전지죠. 이거 아이알에이를 검색하고 갈게요. 이거거든요, 여러분. 아이알에이. 보세요. 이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내가 작년도부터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단점이 있어서 이차전지가 세게 못 가는 거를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아이알에이 때문에 이차전지가 못 간다는 얘기를 해주면서 이제 이게 점점 점점 어떻게 바뀌느냐? 아이알에이가 변수가 되면서 네 가지 중 최악이 전면 폐지인데 이거만 아니면 나중에는 개선될 수 있어 하면서 아이알에이에 관한 기사들이 나올 때마다 이걸 얘기해주면서 이제 아이알에이가 기존보다 되게 좋아졌는데 이게 이차전지에 반영이 안 됐다고 하면서 거품을 물기 시작한 거 화면에 보이죠? 여러분, 이게 이종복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포스코그룹, 포스코그룹이 철강 관세 때문에 약한 거를 누구나 다 안단 말입니다. 그러면 철강 관세 때문에 못 가는 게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근데 만에 하나 철강 관세가 조금이라도 유해지는 쪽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배우 유해진 말고 유해지는 쪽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가 바닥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그러한 악재가 있기 때문에 탄력이 안 나오는 것도 알려줬죠. 그러면 시간만 투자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를 좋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좀 이해가 돼요? 늦은 거 알아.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포스코그룹은 더 기대 수익이 커지는 쪽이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밥만 먹으면 얘기하지만은 단기적으로는 요 삼십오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는 팔면 안 돼. 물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약간 누일 수 있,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나는 이 누이는 것 때문에 여기서 팔으라고는 안 해요. 누이면 더 크게 간다는 거죠. 요까지 이해됐죠?
이차전지 다른 거 보면 모르겠어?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어제도 신의 한수에서 얘기했지만 요게 단기 저항인 거고요. 기본적으로 사십에서 사십오까지는 그냥 나는 봅니다. 참고하시고, 근데 포스코 인터가 중요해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엄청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여러분들 멘탈 다 털어냈죠. 그러더니 지금 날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걸 내가 왜 얘기하는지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규 방송에 오면 이게 어제 방송이잖아요. 어, 배워야산다 고급 기법이 이십이가 다음 주 월요일날 올라갈 건데 그때 보면 무슨 말인지 알 거고, 어제 배워야산다 편집점을 찾아주면서 예전에 했던 급등주를 강의를 할 때 포스코 인터가 그 당시에 요거 이천칠 년도야. 봐봐, 여기 이천칠 년 팔월 삼십일이에요. 이게 여기가 이천칠 년 팔월 삼십일이거든요. 이 강의를 했던 주식과 가장 똑같은 게 포스코 인터라고 하면서 어제 포스코 인터를 추천하고 갖고 가라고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 되게 유사하죠? 그러니까 이천칠 년도에 한 강의 내용이 지금도 완벽하게 들어맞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 다음 주 월요일날 올라가면 참고하세요. 어쨌든 정규 방송에 있을 때 뭐가 유리한지. 그런데 이 포스코 인터가 어떤 사람이 악몽에 시달린다고 했던 종목입니다. 이게 이거를 못 팔아서 악몽에 시달린대요. 그래서 내가 해준 얘기입니다. 여기서 못 파는 게 신의 한 수가 될 거예요. 이게 구월달 얘기잖아. 불과 구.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거 듣는 게 중요한 거거든.
드릴게요. 칠월 이십삼일 날 못 파는 게 지옥이 아니고 시청자님은 여기서 못 파는 게 신의 한 수가 될 겁니다.
어때요? 이걸 왜 강조하는지 알겠죠? 아니 방송에 나와서 지놈이 그냥 이거 못 파는 게 한이 됐어요 하면서 물어보면, 아 시청자님 뭐 포스코 인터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일 차 저항가는 어디고 손절가는 어디고, 그게 일반적인 종목 진단 컨셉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종목은 지가 뭔데 악몽에 시달린다고 하는 사람한테 악몽에 시달리기는 무슨 악몽에 시달려, 이게 뭐 여기서 못 파는 게 오히려 신의 한 수야 막 이런 식으로 마, 말을 하잖아요. 진단을 해줄 때 아마 일반인들 내가 왜 광고하는지를 아직도 이해를 못할 거야. 어쨌든 확인했죠? 결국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거 어디예요? 기본 박스가 칠만 원이잖아요. 이거 뚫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칠만 원 뚫으면 어디까지 가요? 신고가도 바라볼 수 있어요. 대신 이 말 듣고 지금 따라가지 말란 얘기야. 내가 얘기했잖아 여러분. 지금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내가 얘기했잖아 이렇게 얘기해. 이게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되는 게요. 건방져서 싸가지가 없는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각인을 시키는 겁니다. 지금은 겁니다라고 하잖아요. 이해돼요? 넘어갈게요.
야, 인마 태클 걸 걸 태클 걸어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자, 포스코인터 그냥 육 개월 내내 좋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거 안 간다고 투덜댄 사람들 날라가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포스코DX 그냥 숨도 안 쉬고 그냥 마지막 종목 진단해 준 걸로 갈게요. 포스코DX 삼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갈 수 있어요. 깃털처럼 가볍게 삼만 원에 삼만 오천 원 봅니다가 지난주 금요일 Simple is best. 자, 포스코DX 가볍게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간대지 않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나중에 이런 영상 들어와요. 여기는 가볍게 가는 거고 그러면 더 강력하게 가는 게 얼마냐, 이런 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 안 했다고 투덜대는 게 아니고 그런 게 궁금할 때 어떡하라는 거야. 정규 방송에 오든지 야간 방송에 오든지 미스터 진단에서 또 물어보든지 뭐라도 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자, 대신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사자도 넘어갑니다. 어차피 포스코 그룹주 여기까지 갑니다. 영상이니까 늦는 거고요. 자, 포스코 엠텍 당연히 이만 원 넘어가는 건 일도 아니겠죠. 요건 기술적인 목표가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이런 장이에요. 그러면 기술적인 목표가 이후는 기존 영상을 찾아보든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 요까지 상황 이해했죠? 이게 지금 우리나라 장이고요. 엘에스일렉 신고가 본다고 했는데 진짜 신고가 왔죠? 그냥 대박이에요. 그리고 제룡전기 갖고 있는 사람들 이거 꽉 잡고 가세요. 이렇게 나는 기존에 좋다라고 한 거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움직이지 않을 때는 장기로 갖고 가면 돼요라는 얘기를 해주고 움직이는 타이밍에는 지금처럼 코멘트가 들어가죠. 이 종목은 무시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안 움직이니까 얘기를 안 하는 것뿐. 그 주식이 좋은 건 변함이 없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러리, 그 다음에 한전기술 등 이쪽도 이차전지만큼 날아가지는 않아도 유사하게 잘 가고 있다. 이런 것까지 부연 설명한 겁니다. 이런데도 망설입니까? 여러분, 나머지는, 나머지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할게요. 포스코 그룹주라도 장기 투자해서 여러분 좋은 결과 나오길 바래요. 여러분, 회원가입 하루 늦으면 십 퍼센트씩 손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이거 날짜 어, 다음 주 화요일과 목요일 시월 이십팔일, 시월 삼십일 야간 방송도 적극 참여해서 사 분기 전망의 디테일을 들으세요. 아시겠죠? 하루 늦으면 십 퍼센트 손해납니다. 포스코 그룹주 화이팅! 영상 끝!